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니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느 대학교에 철학과 교수님이 계신데 학기 말 시험은 꼭 똑같은 문제를 냈습니다. 철학과 교수님처럼 학생들에게 시험 문제를 내는데 인생이란 무엇이냐 <laughs> 칠판에다가 써놓고 그리고 시험지 한 장 나눠주고 거기에다가 빽빽이 알고 있는 인생에 대해서 다 쓰라고 그렇게 시험을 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해만이 아니라 그 다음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이분이 계속해서 학기 말 시험만큼은 인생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말한 사람들은 정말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그런 분들 말한 것을 보면 성현들도 있고 지혜자들도 있고 철학가들도 있고 또 신앙을 갖는 우리 목회자들도 있고 여러 가지 나름대로 결론을 내서 인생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먼저 우리 사회상, 사회생활하는 사람들이 인생이란 무엇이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몇 분 내가 이렇게 보면 우리 서울대학교 법대 교수였던 황산덕 교수님이 있는데 이 교수님은 야, 인생은 미꾸라지다. 잡은 것 같아도 빠져나가고 또 그렇게 잡았다 하면 빠져나가고 인생이 그런 인생이다 해서 미꾸라지 같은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파스칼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인생은 갈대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갈대는 생각하는 갈대다. 굉장히, 굉장히 철학적이죠. 역시 철학자는 철학자인 것 같습니다. 아, 또 어, 칼 마르크스는 이 사람은 유물론 아닙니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물질, 인생은 물질이다. 잡히는 것이 인생이다. 보여지는 것이 인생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찰스 다윈은 우리가 원숭이에서 사람이 됐다 해서 인생은 하등 동물이 진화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해요. 저는 이 세상에서 제일 잘못된 정의가 있다고 하면 하등 동물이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게 제일 잘못됐다라고 생각됩니다. 본인도 느꼈다고 그래요. 근데 그 뒤에 이 사람을 따르는 그런 제자들이나 이 진화론을 이제 설파하는 사람들이 이분의 생각을 접고 이 진화론을 계속해서 발전시켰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다윈도 굉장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뒤늦게 잘못됐다라는 것을 자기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진화론을 창조론으로 바꾸지 못하고 죽은 안타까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마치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인생은 불확실한 항해하는 거다. 또 니체라고 하는 사람은 인생은 배우다가 그래서 울다가 웃다가 끝나는 것이 인생이다. 제가 은혜 받았던 부흥 강사님 중에 강다리 목사님은 사람은 똥 싸는 기계다. 먹고 싸고 먹고 싸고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알고 있습니다. 또 일본의 후지무라 미사오라고 하는 사람은 인생은 알 수 알 수 없는 것이다. 다 맞는 이야기예요. 깊은 그런 생각 속에서 나온 것이지만 우리는 인생을 무엇라고 말할 것이냐. 오늘 그 관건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이제 찾아보고 또 인생을 인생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정의를 내리고 그렇게 분명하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 사람이면 열 사람, 백 사람이면 백 사람 다 인생은 무엇이다라고 하는 대답이 다 틀릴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 해답을 사람에게서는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인생은 이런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인생이 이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맞지 않다라는 것이죠. 참된 진리를 찾을 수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인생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에게서 인생이 출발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인생을 찾아가야 인생이란 무엇인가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보다 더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존재됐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답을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태어난 후 영원까지 사람은 이런 인생의 사람이, 이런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성경에서 바로 인생을 찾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사야 사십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인생이란 이런 것이다라고 하는 우리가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 이 말씀을 읽으면 좀 더 새로워진 그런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함께 읽어봐요. 말하는 자의 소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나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모든 육체는 풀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 어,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풀은 마르는 것이고 꽃은 시드는 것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마르고 왜 시드느냐? 여호와의 기운이 불기 때문에 시들고 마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손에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이런 진리의 말씀을 하면서 무엇이 영원한 것이냐? 풀과 꽃은 영원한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왜요? 이 말씀 속에 영원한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영원히 사는 것보다 더 복된 게 없어요. 우리는 그 영원히 살 것을 선택해야 되는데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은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축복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풀이 마르다는 것과 꽃이 시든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아요. 우리나라에서 보면 어, 사철이 잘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압니다. 여름에 풀이 돋아나면서 새파란 그러한 우리에게 이제 희망과 소망을 이렇게 줍니다. 여름에는 그것이 무럭무럭 자라서 굉장히 무성합니다. 가득 세상을 이렇게 채웁니다. 근데 가을이 되어서 찬바람이 불면 어떻게 돼요? 이제 마르게 돼요.
그래서 잎사귀도 마르고 꽃도 또 마르면서 시들어지고 그러면서 모든 것이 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앙상한 나무와 가지만 남게 돼요. 어, 이것이 자연의 어떤 이치이기도 하고 또 그러한 것을 보면서 우리 인생의 그런 삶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진달래라 할지라도 장미꽃이라 할지라도 아카시아 꽃이라 할지라도 피었다가 그대로 있는 것이 없어요. 다 꽃이 어디로 갔는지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멀지 않아서 가을바람이 불게 되면 무성한 이 잎들도 다 이제 단풍이 들게 되고 모두가 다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풀과 꽃, 이것은 마르고 시든다. 근데 인생이 그렇게 마르고 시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인생을 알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영원한 삶을 소망한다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사야 오늘 사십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은 아, 인생은 이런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인생은 영혼을 추구하며 살아가되 하나님 말씀만이 영원한 것이기에 그 말씀 안에 살아갈 때 우리가 영원한 그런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풀과 꽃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천년 만년 자기가 영원토록 살 것처럼 하지만 이미 지나고 난 후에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세월을 우리가 살았습니다. 우리 인생이 바로 그런 인생이다. 어, 태어나서 어른이 되고 그러면 또 노인이 되고 그러면 노인이 되어서 다 시들어서 그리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입니다. 지구상에 약 지금 팔십억이 조금 못 되는 어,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년에 삼천만 명 정도가 죽는다고 그래요. 일 초에 두 명이 죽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한 시간 동안에 칠천이백 명은 죽어나가요. 하루 동안에는 십이만 한 오천 명 정도가 죽어나갑니다. 근데 그 죽어나가는 사람이 남이 아니라 멀지 않아서 우리 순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인생을, 우리, 우리 인생을 풀과 꽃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허무한 인생을 우리가 이제 맞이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죽는 것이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노환으로 죽지요, 병들어서 죽지요, 교통사고로 죽지요, 또 전쟁터에 나가서 죽지요, 수해나 화재로 인해서 죽지요. 이번에 백신으로도 얼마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 죽었습니까? 인생은 반드시 죽음의 길로 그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초대교회의 유명한 우리 이성봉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이 이른 아침에 교복 입고 또 모자 쓰고 가방을 들고 바쁘게 학교 가는 고등학교 학생들, 학생을 만났습니다. 학생, 나 뭐 한 가지만 물어보자고 그랬더니 아, 그러시라고. 내가 짧게 물어볼게. 학교 가야 되니까. 그래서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 어디 가는 거야? 아, 지금 학교 가지요. 네. 학교 가서 뭐해? 공부하러 가죠. 공부해서 뭐해? 아, 그래, 저 좋은 대학교 가야죠. 좋은 대학교 가서 뭐해? 그래서 열심히 해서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직장 생활 해야죠. 직장 생활에서 뭐해? 아, 돈 벌어야죠. 예, 돈 벌어서 뭐해? 아, 잘 살아야죠. 잘 살으면 뭐해? 그렇게 잘 살다 죽겠지요, 뭐. 예, 맞아. 인생은 죽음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거야. 그 학생에게 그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우리 인생을 내다보면 결국은 중간에 좋은 일들도 많았지만 우리는 결국은 죽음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어, 이런 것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보면 오늘 하나님이 나를 불러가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죽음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고 이 안에서 기쁨과 소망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오늘 죽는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요, 가장 은혜가 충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죽음을 항상 준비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고 했어요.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그 모든 것들이 다 여호와의 기운 가운데에서 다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숨쉬고 살아있는 것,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 모든 것이 여호와의 기운을 따라서 우리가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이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우리가 어, 느헤미야도 했고 예레미야도 했고 말씀을 오면서 어, 여호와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냐? 창조주 하나님이다. 주권자 하나님이다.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다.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씀들을 계속해서 말씀 속에서 결론을 끌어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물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시시때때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섭리하시면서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명의 주권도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성경 말씀에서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정말 깨달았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은요, 어떤 환경을 만나도 어떤 사람이 나를 해코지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아요. 왜요? 이 모든 문제를 누가 일으키고 있어요? 여호와의 기운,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모르지만 천사를 통해서, 악한 사탄 마귀를 통해서 내 믿음, 내 삶, 내 어떤 인격, 나의 모든 그런 생명력 있는 삶을 잡아 흔들기 위해서 그런 악한 사탄 마귀나 때로는 하나님의 그런 어, 연단과 훈련의 과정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고 낮추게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또 낮추신다고요? 낮추세요. 그러면 낮아지지요 뭐. 높이세요? 그래요. 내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과의 그런 일대일의 교통의 삶을 산다고 하면 세상의 여러 가지 환경과 어떤 조건과 사람들의 그런 모든 관계 속에서 절대로 상처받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이 그걸 아세요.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믿음을 아시고 그릇이 된 사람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으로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목사가 되려고 하면은 시험을 치지만 시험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장로님들도 그 과정을 다 겪지 않았습니까? 세 번씩이나 시험을 치렀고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성품 과정 고시. 인품이 되냐? 신앙적으로 인격이 되냐? 그 시험도 함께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할 때 성경 말씀만 많이 알고 있는 것, 잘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성품과 인격과 그런 어떤 어, 우리가 갖춰야 될 그러한 어, 삶의 모습을 갖추어야만이 하나님 앞에 준비된 자요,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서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것은 바로 그런 것을 우리에게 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나를 죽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죽이신다고 했잖아요. 살리는 것도 사람이 살리는 게 아니라 사, 하나님이 살리고, 지옥에 내려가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거기서 올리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가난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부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낮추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높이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는 그 과정의 연단 속에서 인내하는 것, 그리고 그 시험에서 합격할 때까지 우리가 참고 정금 같은 믿음으로 거듭나는 삶, 바로 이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의 그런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다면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는 굉장한 존재이기도 하지만 정말 한 줌의 흙의 존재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그 삶이 영원한 삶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그냥 지지고 볶고 살다가 한 줌의 흙으로 그냥 썩어져서 이 땅에 그냥 묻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 하나님의 보좌, 그리고 거룩한 천만 성도들이 모여있는 새 예루살렘의 성에 우리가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줌의 흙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천군 천사들과 함께 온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원한 천국, 그곳에 들어가서 영원 영생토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영원한 삶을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인생을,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바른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 이집트에도 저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피라미드가 있는 그러한 곳이죠. 그 피라미드 앞에 가면 스핑크스라고 하는 괴물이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자의 몸에 사람의 얼굴 가진 이러한 큰 석상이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 스핑크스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답을 맞추면 살려서 보내고 답을 못 맞추면은 그냥 삼켜버린대요. 그런데 수수께끼가 뭐냐면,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아침에는 네 다리로 걸고, 낮에는 두 다리로 걸고, 저녁에는 세 다리로 걷는 존재가 무엇이냐? <laughs> 옛날에는 내가 어린이들 가르칠 때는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있다가 드렸는데 오늘은 지갑을 못 갖고 왔네요. <laughs> 마음으로 드릴게요. 예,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릴 때에는 네 다리로 기어다니고 젊을 때는 두 다리로 다니고 노인이 되니까 지팡이를 짚고 다닌다는 거죠. 인생이 그래요. 예. 근데 그런 인생만 산다고 하면 얼마나 애처롭고 불쌍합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에 영원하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가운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그 축복 속에서 산다고 하면 우리는 그보다 더 행복하고 더 복된 축복을 인생을, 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인생을 이렇게 준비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영원히 살 수 있느냐? 우리 신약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왜 그래요? 우리가 지은 죄를 해결받지 않고서는 구원과 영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짐승의, 에, 짐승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죄를 씻음 받는다 할지라도 죄를 끊임없이 짓기 때문에 끊임없이 제사를 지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 갖고는 어, 불완전한 구원을 받기 때문에 당신 스스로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서 모든 죄를 끌어안고 단번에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 것입니다. 근데 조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내가 너희들의 죄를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를 씻기 위해서 구원과 영원한 영생을 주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비로소 구원과 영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영생도 약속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믿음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게 되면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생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구원받을 수 있고 영원한 영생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이 해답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인생은 뭐냐 그러면 예수 믿는 거다라고 하면 됩니다. 왜? 예수가 구원이요, 예수가 영생입니다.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면 이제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너무나 잘하는 거예요. 이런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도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 말씀은 우리 성경을 함축해서 한 절로 줄이라고 하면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해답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에 보너스로 있다라고 하면 뭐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어, 그것은 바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는 길 되시며 진리가 되시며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혼을 영혼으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이 말씀을 붙잡는 자들마다 구원과 영생에 이르고 모든 인생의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러한 축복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바로 이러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영원한 생명으로 축복된 삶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